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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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마, 어머마, 이 부가 시작되었다.
엽? 네, 마님.
네, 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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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님. <gasps> 우와! 내가 원래 이렇게 잘했나?
뭐야? 갈수록 어두워지잖아. 통로도 좁아지고 있어. 너무 어두워. 앞이 안 보일 정도야. 아, 와! 자꾸 부딪히잖아. 아, 짜증. 아, 짜증, 짜증. 사다리? 밖, 타고 나, 밖으로 나가자.
우와, 우와, 사다리 많다.
사다리 완 캔 많다.
우와, 많다. 뭐, 뭐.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아, 잠만요! 네, 잠만요라고 했는데. 아이, 다시 나나, 퇴. 아이, 이게 뭐야?
절망을 하고 마는 쿠키. 핫. 얍.
아, 뜨거워! 어, 갑자기 실수를 많이 하기 시작했어. 내가. 오, 잘해야겠다, 이제.
얍. 얍. 얍.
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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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역시.
아니, 이렇게 쉬운겨. 그냥 이렇게,
아! 직진! 직진! 하면 되는 거였네? 개 많다! 아이고, 이거 다 언제 하나? 근데. 아휴. 아직 삼 분 지났네. 자, 오기로 떨어진다.
캡!
자, 저는 두 번, 뭐지? 저는 두 번, 어, 두 번 하면 포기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멋지죠? 보고, 배, 보고 배워요. 보고 배워요. 우와. 엽. 엽. 여기서 하강! 역시나 안 돼. 안 될 운명이야. 아휴. 어! 어! 오! 나 이거 없앨 뻔했어. 와, 깜놀. 삼 라운드 클리어. 띵. 아, 여기까지 오다니. 아, 너무 정말 대단해. 그래, 왔다 어쩔래. 건방지군 나대지 말라고 할 것만. 할 것만 네 태도가 네 엄마의 생명에 달렸다. 힝, 뽕, 힝, 팡. 마지막 단계다. 열심히 해보도록. 사 라운드. 아, 어려워. 뭐야, 쉽잖아. 아니네. 자, 제가 말했죠. 운명은 왼쪽, 오른쪽이다. 운명을 따릅시다. 오, 오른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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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죄송합니다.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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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래요? 아이고. 이게 뭐래요? 그래, 오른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가고 여기로 가서 아닌데? 여기로 가서 여기로? 아닌데? 여기로 가서 여기로? 여기로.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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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대요? 어... 어... 모를 게 있어요. 살려주시오. 설마 여기 두 갈래 길이 있는 거 아니야? 아닌데? 어머마! 알려주라! 어? 진짜 어떡하지?
할 길은 있을 것 같은데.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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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깝다. 좀만. 얍? 얍?
에헴, 에헴. 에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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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여러분들 사기를 치면 나빠요. 뭐야, 이거 못 가는 통로였잖아, 아예. 뭐야? 진짜 아예 못 가는 통로인데, 이거?
제작자가 나빴네.
잠깐만, 나, 나 길 잃었어.
어째요? 어째 길 잃었어요?
그래. 난, 역시 난 천재였어.
가져오세요.
집나치긴. 어떻게 하는 게입니다. 엄마. 어이! 엄마! 엄마가 어쩐 일로? 어쨌든, 납치범이 도망가다 떨어져 죽은 통로. 이 사람 누구? 주인공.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 스토리.
납치범은 주인공에 비해 도망치다가 세상 밖으로 떨어졌어요. 엄마와 주인공은 극적으로 만나 집으로 돌아가게 아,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 후기. 비록 처음 만든 거라 재미있진 않으셨겠지만 자, 참여해준 사람에게 모든 분, 참여해주신 사람분, 아니 모든 분 감사드립니다. 하이.
어이? 어이? 아무것도 없는데?
어머마, 밥을 차려서야지.
아이고. 어쨌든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게
엄마! 어딨어?
탈출맵이었죠? 어, 제가 좀 실수를 많이 했거나 많이 했거나 많이 했거나 어쨌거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어, 그리고 막판 구독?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더 멋진 비제이가 되기를, 아, 되기를 위해
노력하는 비제이 쿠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끝.